개 돼지에게 진주를 던지지 말라. 분별과 은혜 보존이라는 내용으로 오늘 하나님 말씀을 증거하도록 하겠습니다. 분별 없는 선한 열정은 나를 위험하게 하고 우리 모두를 위험에 빠뜨리게 할 수 있다는 사실을 마음의 경종으로 울리는 말씀을 전하고자 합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예수님은 산상수훈을 통해서 우리가 세상 속에서 어떻게 살아야 할지 가장 고귀한 지혜를 가르쳐 주셨습니다. 그중 오늘 우리가 집중할 말씀은 마태복음 7장 6절입니다. 거룩한 것을 개에게 주지 말며 너희 진주를 돼지 앞에 던지지 말라. 그들이 그것을 발로 밟고 돌이켜 너희를 찢어 상하게 할까 염려하라. 아멘. 이 말씀은 때때로 우리가 오해하듯 불신자 전체를 정죄하거나 복음 전파를 멈추라는 냉정한 명령이 아닙니다. 오히려 복음이라는 진주의 가치를 아는 우리가 그것을 함부로 낭비하거나 모독당하지 하지 않도록 지혜롭게 분별하라는 주님의 간절한 권면입니다. 우리의 사역은 늘 열심과 헌신으로 가득 차 있어야 하지만 무분별한 열정은 오히려 위험을 초래할 수 있습니다. 우리의 무분별한 사역은 자신과 교회와 또 하나님의 나라를 어지럽게 하고 거치는 돌이 될 수 있습니다. 복음의 진리가 멸시당하면 주님의 영광이 가려지고 헌신하는 성도들이 상처를 받아 사역의 문이 닫히기 때문입니다. 오늘 우리는 이 말씀을 통해 우리에게 맡겨진 영적 자원을 어떻게 지혜롭게 사용하고 보호해야 하는지, 그리고 참된 열매를 맺기 위해 필요한 분별력이 무엇인지 깊이 묵상하고자 합니다. 첫째로 예수님께서 하신 말씀의 의미는 복음의 가치와 대상에 대한 분별이 있어야 한다는 의미입니다. 마태복음 7장 6절은 가장 값진 것을 가장 합당한 방법으로 다루는 지혜에 대한 말씀입니다. 진주와 거룩한 것은 복음의 가치에 대해서 말씀을 하시는 것으로, 이는 복음의 진리, 천국의 비밀, 성령의 은혜 등 하나님께로부터 온 가장 고귀한 영적 자원들을 상징합니다. 마태복음 예수님께서 오늘 마태복음 13장 45절 46절에서 천국은 마치 좋은 진주를 구하는 장사와 같으니 극히 값진 진주 하나를 만나매 가서 자기 소유를 다 팔아 그 진주를 샀느니라고 비유하셨습니다. 복음은 우리의 모든 것을 걸 만큼 값진 것입니다. 개와 돼지는 완고한 마음을 의미하며 그런 사람들을 말합니다. 이들은 진리의 가치를 전혀 인식하지 못하고 오히려 그것을 멸시하며 모독하는 완고한 마음을 가진 사람들을 가리킵니다. 베드로후서 2장 22절은 개가 그 토하였던 것에 돌아가고 돼지가 씻었다가 더러운 구덩이에 도로 누웠다는 속담을 인용합니다. 이는 미련한 자가 미련한 일을 거듭 행하는 영적 무지를 상징합니다. 잠언 26장 11절은 개가 그 토한 것을 도로 먹는 것 같이 미련한 자는 그 미련한 것을 거듭 행하느니라고 경고하며 죄악의 구덩이에서 벗어나지 못하는 영적 탐심을 상징합니다. 그러므로 복음의 귀한 가치를 아는 우리가 복음을 조롱하고 우리를 해하려는 대상에게 무모하게 영적 에너지를 낭비하지 않도록 자신을 보호하고 두렵기가 있는 사람에게 집중하여 사역의 효율성을 높이라는 지혜로운 분별의 원칙입니다. 선교사 짐 엘리엇은 동료들과 함께 에콰도르의 미전도 종족인 아쿠아족에게 복음을 전하려다가 순교했습니다. 그 후에 계속해서 그의 아내 엘리자베스 엘리엇과 동료 선교사의 여동생인 레이첼 세인트는 무모하게 진주를 던지는 대신 오랜 시간 지혜롭고 사랑과 인내로 접근하여 신뢰를 쌓았습니다. 결국 그들의 분별력과 인내는 아우카족의 마음을 열게 했고 살인자들이 회개하고 그리스도를 영접하는 놀라운 영적 승리를 가져왔습니다. 아멘. 두 번째로 예수님의 이 권면을 드려야 할 이유는 우리의 영적 보물과 사역을 지키기 위해서입니다. 잠언 3장 23절에 무릇 지킬 만한 것 중에 더욱 네 마음을 지키라. 생명의 근원이 이에서 남이니라. 아멘. 우리가 이 지혜로운 분별을 따라야 하는 이유는 우리의 수고하고 또 우리의 수고와 열매 그리고 궁극적으로 하나님의 영광을 지키기 위함입니다. 이를 위해서 첫째, 우리는 수고한 일에 큰 피해를 받지 않아야 합니다. 무분별한 헌신은 우리의 영혼과 사역에 심각한 피해를 줄 수 있습니다. 영적 상실감과 좌절을 방지해야 합니다. 우리의 귀한 진리가 멸시당하고 조롱받을 때 우리는 깊은 상처와 좌절감에 빠질 수 있습니다.
선교 초기에 많은 선교사가 복음을 전했지만 어떤 지역에서는 복음을 조롱하고 선교사를 핍박했습니다. 그들은 씨앗을 뿌릴 때에 돌밭에 뿌려진 씨앗처럼 뿌리를 내리지 못하고 환난에 곧 넘어졌습니다. 주님의 이 말씀은 씨앗을 돌밭에 계속 낭비하는 대신 좋은 땅을 분별하여 그곳에 집중하라는 지침입니다. 또한 인격적인 공격과 피해를 방지해야 합니다. 주님은 그들이 진주를 발로 밟고 돌이켜 너희를 찢어 상하게 할까 염려하라고 하셨습니다. 지혜로운 분별은 우리 자신을 지키는 방편입니다. 두 번째, 우리의 수고와 열매와 영광이 있게 할 수 있어야 합니다. 우리의 귀한 자원이 헛되이 낭비되지 않고 가장 값진 결실을 맺도록 하기 위함입니다. 이는 우리의 사역의 효율적 극대화를 이루기 위함입니다. 완고하게 거절하는 사람에게 매달리는 대신 진리를 갈망하고 사모하며 문을 여는 영혼에게 우리의 시간과 우리의 기도와 우리의 에너지를 집중해야 합니다. 사도 바울도 복음을 거부하는 유대인 회당을 떠나 이방인에게로 발길을 돌렸습니다. 바울은 사도행전 13장 46절에 하나님의 말씀을 마땅히 먼저 너희에게 전하려 하였으되 너희가 그것을 버리고 영생을 얻기에 합당하지 않는 자로 자처하기로 우리가 이방인에게로 향하노라고 선언했습니다. 바울의 분별력은 그의 사역에 폭발적인 열매를 맺게 했습니다. 세계적인 부호이자 독실한 감리교 신자였던 존 D. 록펠러는 사업적으로 엄청난 성공을 거두었습니다. 그의 성공은 단순히 노력 때문만이 아니었습니다. 그는 어린 시절부터 수입의 10분의 1을 드리라는 어머니의 가르침을 따랐고 성인이 되어서는 하나님 앞에서 재물을 지혜롭게 관리하고 투자할 대상을 신중히 분별했습니다. 그는 막대한 부를 쌓았을 때 사람들은 그가 세운 분별과 원칙에 대해서 칭송했습니다. 그는 단순히 돈을 버는 데 그치지 않고 그 재물을 교육과 의료 그리고 선교에 쏟아부어 자신의 재물을 하나님의 나라를 위한 진주로 사용했습니다. 이처럼 하나님의 지혜, 이 진리로 세상의 일을 분별할 때 우리의 사업과 우리의 모든 수고가 헛되이 낭비되지 않고 영광스러운 열매를 맺게 될 것입니다.
우리는 모든 것에 대하여 하나님께 합당한 영광을 돌리도록 해야 합니다. 복음이 합당하게 바려지고 받아들여지고 그 진리가 삶을 변화시킬 때 비로소 모든 수고에 참된 열매와 영광이 주님께 돌아가게 될 것입니다. 성령의 역사가 임할 곳에 초점을 맞추는 것이 영광 돌리는 집중된 사역이 될 것입니다. 세 번째로 예수님의 권면을 행하기 위해서 분별의 지혜를 위해서 우리는 기도해야 합니다. 야고보서 1장 5절에 너희 중에 누구든지 지혜가 부족하거든 모든 사람에게 후히 주시고 꾸짖지 아니하시는 하나님께 구하라. 그리하면 주시리라. 아멘. 이 권면을 행하는 것은 냉정한 심판이 아니라 겸손과 사랑에 기초한 영적 분별력입니다. 먼저 들보를 빼내라는 말씀을 이해해야 합니다. 이 말씀은 비판을 받지 아니하려거든 비판하지 말라는 교훈 바로 다음에 나옵니다. 우리는 교만한 마음이나 자기의 의라는 들보를 먼저 점검해야 합니다. 우리 자신이 은혜의 가치를 잃고 있다면 남을 판단할 자격이 없다는 사실을 명확하게 해야 합니다. 또한 뱀같이 지혜롭고 비둘기같이 순결하게라는 말씀을 이해해야 합니다. 예수님은 제자들에게 전도할 때 보라, 내가 너희를 보냄이 양을 이리 가운데 보냄과 같도다. 그러므로 너희는 뱀같이 지혜롭고 비둘기같이 순결하라 라고 가르치셨습니다. 어떤 사람이 훌륭한 신학책을 들고 광장으로 나가 지나가는 모든 사람에게 복음을 외쳤습니다. 어떤 이는 비웃고 어떤 이는 책을 찢으려 했습니다. 그때 지혜로운 스승이 그에게 말했습니다. 그 책은 소중하니 함부로 던지지 마십시오. 진주를 들고 굶주린 이에게 던지면 밟힐 뿐입니다. 배고픈 자에게는 떡을 주는 것입니다. 목마른 자에게는 물을 주는 것입니다. 진리를 갈망하는 자에게는 겸손히 다가가 하나님의 말씀을 전하면 되는 것입니다. 지혜롭게 문을 여는 자를 찾으셔야 합니다. 진리를 전할 때 지혜는 필수입니다. 그리고 우리는 기도로 분별의 능력을 구해야 합니다. 우리는 사람의 마음을 판단할 수 없습니다. 따라서 우리는 구하고 찾고 두드리는 자에게 성령을 주시는 하나님께 분별의 능력을 간절히 구해야 합니다. 오늘 말씀을 마치겠습니다. 예수님의 이 권면은 사랑의 포기가 아니라 지혜로운 사랑의 실천입니다.
특별히 연약한 사람에게는 오늘 말씀이 굉장히 중요한 말씀이므로 한 10번 이상은 한번 돌려서 볼 필요가 있습니다. 또 시간이 없다고 하는 사람도 한 10번 이상은 돌려서 보면서 이 적은 시간이라도 우리가 열매를 맺기 위해서, 또 적은 능력을 가지고라도 열매를 맺기 위해서 우리가 집중하고 또 우리의 모든 것들을 열매를 위해서 분별해야 된다는 것이죠. 우리의 이 귀한 진주, 이 복음을 보존하고 우리의 수고, 이 헌신, 이 수고가 헛되지 않도록 분별하며 그 지혜를 사모하는 영혼들에게 힘을 다해 나누라는 주님의 깊은 배려와 지침입니다. 너희는 뱀같이 지혜롭고 비둘기같이 순결하라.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이 말씀처럼 말씀 붙잡고 기도하며 지혜로운 분별력으로 사역의 열매와 영광을 주님께 돌리는 모든 성도님들이 되시기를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축복합니다. 아멘. 사랑의 하나님,